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작년 이맘때쯤 이 외국인 커플이 유명했었는데요. 슬로베니아에서 한국으로 온 이들은 서울에서 부산 가는 히치하이킹을 시도하고는 아무도 태워주지 않자 한국은 인종차별이 심하다는 영상을 올리고 많은 욕을 먹었습니다. 한 명륜 진사 갈비에선 몰래 고기를 구워서는 이렇게 호일에다가 싸서 가져가다가 CCTV 보고 잡힌 손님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저번 달엔 버스 정류장에서 줄을 서 있는데 이 사람 뭐죠? 라며 그림이 올라왔는데 이렇게 애매하게 두 번째쯤에 서 있다가 버스가 오면 버스 쪽으로 은근슬쩍 달려가서는 맨 먼저 탔다고 합니다. 먹인요 쓰레기임이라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미국의 한 방탈출 카페에선 한 남성이 문을 잠근 후 해당 자물쇠를 풀 수 있는 힌트 종이를 넘겨주고는 도망갔다고 합니다. 뭔가 이렇게 본인은 똑똑한 손님이라고 생각하는 진상들은 많은데 오히려 옆에서 보면 정신병 걸린 사람 같은 사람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배달 진상들입니다. 2019년엔 치킨 공짜로 먹는 방법이라는 글이 올라왔었는데요. 바른 치킨은 기름 교체 후 58번째 튀긴 치킨은 무료로 주는 프로모션을 하는데 바른 치킨에 전화를 해서 58번째 튀긴 걸로 꼭 좀 부탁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사장님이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고 순번이 딱 안 떨어질 수도 있다고 하여도 왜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라며 58번째 쓰시고 갖다 달라고 하면 이렇게 58번째 튀긴 치킨을 공짜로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진상이신 거 아냐고 묻자 이게 왜 진상이냐며 자기들이 58번째 튀긴 치킨은 무료로 준다고 광고하고 다닌다고 하고 진상은 아니고 거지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작년 12월 아프니까 사장이다에는 아침부터 빌런을 만났다는 돈가스집 사장님이 글을 올렸는데 왕돈가스 5개를 주문하며 리뷰를 써주겠다면서 돈가스 1인분에 한 장씩 서비스를 달라며 7명 먹을 거라며 스프와 소스도 7개 보내달라는 요구를 합니다. 요청사항을 보는 순간 튀김기 불 내리고 취소를 눌렀더니 바로 전화가 와서는 왜 취소하냐고 물어봤다고 하는데요. 요청사항 들어주기 힘들어서 취소했다고 하니 주문한 사람 허락을 받고 취소해야 한다며 소보원에 신고를 한다는 협박을 했다고 합니다. 아침에 바빠 죽겠는데 전화를 계속하길래 업무방해로 고소한다고 하니 다음부터 전화가 없다며 진짜 영업방해로 고소할 생각이라고 하네요. 올해 초 아프니까 진상이다에는 맹물사과 진상도 올라옵니다. 한 오픈마켓에서 사과를 판매하는 사장님이 올렸는데 못난이 사과, 꼬꼬마 사과를 판매하며 주스 만들어 먹는 용도로 맛과 색이 고르지 않을 수 있다는 내용을 상세하게 안내했지만 한 손님은 주문을 하며 맛있는 사과로 잘 선별해 보내달라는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문자로도 사장님에게 맛있는 사과로 잘 선별해 보내달라고 했다는데요. 사장님은 다시 한번 꼬꼬마 사과의 경우 맛의 편차가 있을 수 있다는 문자를 보냈는데 손님은 사이즈, 흠집 무관하니 맛만 있길 바란다는 답과 함께 기본은 지켜주셨음 한다는 문자까지 보냅니다. 사장님은 주문 주신 상품에 맞춰 선별하여 출고해드렸다는 답을 하고 그렇게 사과를 보냈는데 배송 완료가 된 날 밤 11시에 손님은 이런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늦은 시간에 문자 양해 부탁드린다며 짜증이 너무 밀려와서 사진을 전송했는데 눈으로 딱 봐도 10개는 맹물 맛없는 사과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먹어보지도 않고 맛이 없다면서 전체적으로 반품해주던가 10개만 일부 반품해 달라는 요청을 합니다. 전화를 해 사과를 먹어보고 말하는 거냐고 물으니 본인은 50대 아줌마라 보면 안다며 무료로 회수해가라며 신경질을 내고 끊었다고 하네요. 그래도 이 아줌마는 있는 사진 그대로라도 보내줬는데 작년 8월엔 피자에서 파리가 나왔다며 환불 요청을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음식을 회수했더니 이미 피자에 스파게티까지 대부분 먹은 상태였고 파리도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 배민 고객센터에 연락해 벌레 사진을 요구했지만 거절을 당했고 고객과 직접 연락이 닿아 벌레를 촬영해둔 사진이 있는지 묻자 이 사진을 보내줬다고 합니다. 이 사진을 아프니까 사장이다에 올리자 바로 사장님들은 이거 합성 같다며 해당 파리의 원본 사진까지 찾아내는데요. 픽사베이에 올라온 파리스톡 사진을 어설프게 합성을 해서 보내준 것으로 밝혀집니다. 심지어 사장님은 그냥 똥 밟았다 생각하고 넘어갔는데 이 손님은 그 파리 합성 사진과 함께 별 1개짜리 리뷰까지 남겼고 빡친 사장님이 고객에게 가만히 있지 않겠다며 고소장 받을 준비하라고 말을 하자 리뷰는 삭제되었다고 하네요. 작년 11월엔 배달하는데 이런 대우를 받을 정도의 일인가 읽어달라는 글이 올라옵니다. 본인은 배달대행사 팀장이라며 가게 사장님은 울고 배달기사는 빌고 있다며 이게 그 정도로 잘못한 건지 읽어봐 달라며 글이 시작되었는데 배달기사가 치킨 배달을 이렇게 완료하고 사진을 찍어 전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얼마 후 배달기사에게 문자가 왔다는데요. 딸이 부모에게 콜라는 세워져서 왔고 치킨이 눕혀져서 왔다는 문자를 보낸 걸 캡처해 이게 뭡니까? 라고 보냈고 배달기사가 그렇게 되어 있는 줄 몰랐다며 죄송하다는 사과를 했는데 푸라닭 치킨 배달 포장 특성상 안이 보이지 않아 이렇게 눕혀서 배달이 된 것 같았습니다. 문제는 다음인데 전화를 해서는 음식 가지고 장난하냐며 화를 내고 자기가 전화해놓고 전화를 왜 했냐고 소리까지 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내팽개친 사진을 보내고는 조용히 청소하라며 소비자 고발센터에 악덕업주로 고발 조치를 하겠다는 협박까지 합니다. 치킨 제대로 놓아두고 사진 찍어 보내라는 지시를 했고 기사가 출발했다고 하자 직접 와서 청소하라며 장난하지 말라고도 하는데요. 결국 새로운 치킨과 함께 직접 기사가 가서 청소까지 전부 다 하고 이렇게 문자를 남겼더니 요즘 세상에 SNS 올리면 파급력 무섭다며 양심껏 장사하라고까지 합니다.
글쓴이는 인생 살기 힘들다면서 이게 이 정도 대우를 받을 정도로 잘못한 거냐며 마무리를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사장님과 기사님이 대처를 잘하셨다며 정상적인 사람들이 더 많으니 힘내시길 바란다는 댓글을 남겼었는데요. 보통은 치킨 오면 바로 테이블 가서 열어보지 않냐며 현관 바닥에서 확인하는 것부터 이상하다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는데 진짜 생각해보면 그렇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 해당 손님은 정말 많은 뉴스에 박제되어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다음은 공무원들이 가족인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블라인드에선 혼인신고했는데 축하한다는 한마디 없다는 글을 도쿄 일렉트론 코리아 직원이 썼었는데 아무리 공무원이고 업무라지만 사무적인 태도가 섭섭하다고 하는데요. 축하한다고 했으면 남의 일에 참견한다고 불만글 올렸을 사람들이라는 댓글이 달리게 됐는데 작년 5월 서산시 홈페이지에는 제가 고향에서 이런 대접을 받았습니다 라는 민원이 올라옵니다. 면사무소 직원들 10명이 수박을 먹으면서 혼자 있는 민원인인 본인에게 수박을 하나 권하지 않았다는 내용이었는데요. 그 순간 저런 것들을 위해서 내가 세금을 내고 있나 싶어 괘씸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배려도 없고 눈치도 없고 저렇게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람들이 처음이라고도 씁니다. 이를 보다 못한 다른 시민이 글 쓰신 분은 뭐 먹을 때 누가 오면 무조건 권하냐며 수박 권하지 않은 걸 너무 나쁘게만 보지 말아달라는 댓글을 남겼고 많은 사람들이 그냥 수박 사 먹으라고 지적하자 다시 민원인은 글을 남겼는데 본인은 영양사의 자영업 20년 차라며 지역민에게 그런 대접이 가능하냐면서 단체로 본인을 쌩 깠는데 기분이 좋을 것 같냐며 계속 화만 냈고 결국 굉장히 많은 커뮤니티에 동사무소 수박 진상으로 널리 널리 퍼지게 됩니다. 다음은 택배 괴롭히는 사람들입니다. 올해 1월엔 택배기사 하는 지인에게 받았다며 문자 캡처가 올라왔는데 이사를 간 사람이 이사 가기 전 주소로 택배를 잘못 보내놓고 택배기사에게 보낸 문자였는데요. 이사 갔다며 갖다 주라고 하여 택배기사가 고객이 이사를 간지 안 간지 어떻게 하냐며 찾으러 가라고 하니 전화도 안 하고 택배를 가져다 주냐고 물어봅니다. 어떻게 300가구 넘는 곳을 일일이 전화해서 이사 갔냐고 물어보냐며 찾아가라고 하자 말을 왜 그렇게 하냐며 당신 같은 택배기사 처음 본다면서 민원까지 넣겠다고 하는데요. 민원 넣던 인터넷에 올리던 꼴리는 대로 하라고 하자 벌레 같은 택배기사라며 막말을 했는데 알고 보니 평택에서 대전으로 이사 간 거라고 합니다. 택배기사권 찾기 전국 모임이라는 카페엔 한 배달기사가 받았다며 문자를 보여줬는데 구루마로 택배를 배송해 주신 것에 실망을 했다며 반품비를 배송 아저씨가 책임을 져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택배기사가 구루마는 택배인들의 필수 아이템이라고 하자 쉬운 게 어딨어요? 라고 물어보고 아저씨가 너무 고지식하고 융통성이 없다고 하는데요. 구루마로 배송하면 기분이 안 좋냐고 물어보자 다른 택배기사는 구루마로 배송 안 한다고 하고 남의 돈을 편하게 벌고 싶냐고 물어봅니다. 빡친 기사가 앞으로 항상 구루마로 배달해 드리겠다고 하자 맘대로 하라며 본사에 신고하겠다고 하는데요. 아저씨가 CJ택배 거래 못하게 막고 있으면서 엄한 사람한테 뒤집어 씌운다고 말하겠다며 아저씨 그만두게 해달라고 말한다는 협박을 하는데 기사가 문자 수신 차단 걸겠다고 하자 아저씨 사이코패스나 스토커 아니냐며 막말을 하였고 기사가 캑음 하는 반응을 보이자 장난 그만하고 잘 사세요 라는 답장을 합니다. 그리고 반품한다는 박스에다가 이렇게 똥칠을 해서 내놨다고 하는데요. 차 안에 똥냄새가 진동했다며 믿을 수 없다면서 글을 마무리합니다. 작년엔 약사랑 말싸움했다는 글이 올랐는데 약국에 들어가자마자 다이어트 약 몇 개 입고됐어요 하고 물어봤다는데요. 약사가 몇 개 필요하신데요 라고 하자 또 몇 개 입고되었냐고 물어보았고 그니까 몇 개 필요하시냐고 물어보자 본인은 몇 개 입고된지가 궁금한 건데 알려주기 싫음 싫다면 될 걸 역질문은 왜 하냐고 물어봅니다. 몇 개 입고되었는지를 왜 궁금하냐고 물어보자 구하기 어려운 거면 적게 들어왔을 테니까 다 사려고 했다고 하는데요. 그럼 알려주기 싫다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하자 그렇게 말하면 그건 그거대로 난리 칠 거면서 뭐라고 하냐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정말 세상엔 정신이 온전치 못한 분들이 평범한 척 살아가는 게 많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였습니다.